딸랑딸랑. 네, 어서오세요. 네, 꿀잠 연구소입니다. 네. 음, 저희 가게는 처음이세요? 와이키키님 안녕하세요. 네. 음, 저희는 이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면으로, 최면으로 잠을 자게 만들고 있어요. 음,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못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답니다. 네. 저희 가게는 처음이시라고 했죠? 그러면은 성함이랑 번호부터 좀 수기로 적을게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네. 혹시 전화번호는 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개인적으로 사용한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네. 공일공 끝번호가 팔팔인가요? 네, 팔팔. 네, 되셨고요. 음, 그러면은 저희 이제 꿀잠 코스 중에 A 코스, B 코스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데, 네, 그거 A 코스, B 코스도 싫으시면은 프리미엄 코스가 따로 있어요. 근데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나가요. 음, A 같은 경우에는 그냥 최면 유도, 최면 유도 삼십 분 해서 저희 매장에서 다섯 시간 주무시고 갈 수 있고요. 그리고 B코스 같은 경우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 한 잔이랑 그리고 잠을 잘 오게 해주는 메밀 베개 따로 제공해드리고요. 그리고 수면유도 한 시간 해드리고 매장에서 일곱 시간 주무시고 갈 수 있고요. 프리미엄은 커피, 침구류, 그리고 수면료도 두 시간, 그리고 이십사 시간 동안 저희 매장에서 주무시고 갈 수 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조식도 제공해드리고요. 네, 원하시면 그 다음날에도 주무실 수 있어요. 수면료도 플러스 이 회까지 가능하시고요. 그러면 근데 가격이 A 코스는 오만 원, B 코스는 십만 원, 그리고 프리미엄은 삼십만 원이에요. 좀 많이 나가죠? 근데 보통 저희 매장 처음에 방문하실 때는 이제 A 코스로 많이 하셨다가 이제 그, 그 좋았던 기억을 못 잊고 한 번 더 와서 그 다음은 B 코스. 근데 어, B 코스도 너무 좋았어. 그래서 다음에는 프리미엄 코스로 아예 하고 가세요. 네. 그러니까 그냥 뭐 처음부터 프리미엄 코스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음. <laughs> 그리고 프리미엄 코스는 원하시면은 이렇게 인형극도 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잠을 도와드리기 위한 꿀잠 메이트 멍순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뭔가 이 따뜻한 감촉, 강아지의 따뜻한 감촉이 여기 온열기를 여기 넣어놔서 따뜻한 감촉을 더했고요. 그리고 절대 저희 발 옆에서 자지 않고 이 멍멍이는 발 옆에서만 잡니다. 네. 우쭈쭈쭈쭈. 모든 강아지들이 다 그렇듯이. 네. 음, 어, 그것도 괜찮으세요? A 코스로 그냥 가시는 것도. 그러면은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 다음에는 뭐 B 코스, 프리미엄 코스 하셔도 괜찮으니까 오늘은 A로 한번 즐겨보세요. 네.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럼 일단은 앞에 두시고요.
일단 심호흡 먼저 좀 할게요. 저 따라서 한번 들이쉬고 내쉬고 또 한번 들이쉬고 내쉬고. 어때요? 좋아요. 네. 그러면 바로 최면 한번 걸어드릴게요. 저희 최면은 어, 이거 이용합니다. 저희 매장에서 개발한 제품이고요. 가장 최적의 잠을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소리로만 담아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눈 감을게요. 자, 뒤에 있는 베개 빼주시고요. 여기, 여기 집중할게요. 자, 다른 데 말고 여기 집중하세요. 자, 동그란 구슬이 몇 개예요? 한번 세어볼까요, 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분홍색이 몇 개인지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잘했어요. 자, 소리에 집중하고 눈 감고 눈 감아볼게요. 숨 들이쉬고 내쉬고.
눈 감고 소리에만 집중하세요. 당신은 지금 아주 아주 넓은 마루에 누워 있습니다. 그 나무는 밝지 않은 약간 어두운 나무로 된 마루예요. 거기에 바람이 살랑살랑 살랑살랑 불어와서 풍경이 찰랑 찰랑 소리를 내고 있네요. 햇볕은 너무너무 따뜻해요. 그리고 당신의 발치에는 조그만 시골개가 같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고롱고롱 고롱고롱 고롱고롱. 아, 왠지 다리가 따뜻한 것 같아요. 포근하고 따뜻하고 바람은 살랑살랑 살랑살랑. 대문 밖에는 초록색 잔디가 끝도 없이 펼쳐져 있고 대문 안쪽 밭에는 옥수수가 심어져 있네요. 노랗게 잘 익었어요. 그 옥수수 밭에 노란 치즈냥이도 지나가네요. 야옹. 그 고양이는 새끼 고양이여서 몸에서 애기 냄새가 나요. 정말 정말 한가롭고 따뜻하고 시원하고 저녁에는 할머니가 맛있는 밥을 해준다고 하네요. 아무런 고민할 거리가 없어서 오늘 저녁에 뭘 먹을까? 할머니가 어떤 반찬을 해주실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따가 많이 먹어야지. 그런 생각. 바람은 솔솔 솔솔 솔솔솔솔. 바람이 불어서 머리카락이 이마를 간지럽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간지럽혔다가 내려갔다가. 고민할 거리가 하나도 없어서 그대로 잠이 들 것 같아요. 고롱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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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롱고롱. 할머니가 장을 보고 돌아오셨나봐요.
부엌에서는 요리하는 소리가 오늘 반찬은 뭐가 나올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당신 발치에서 자고 있던 조그만 멍멍이도 얼굴 가까이 다가와서 당신 볼에 얼굴을 부비네요. 간질간질 간질간질. 꼬리를 얼굴에 갖다 대고 흔들어서 볼이 약간 간지러워요. 고롱고롱고롱고롱 고롱고롱고롱고롱. 부엌에서는 여전히 요리하는 소리가 오늘 반찬은 된장찌개인가 봐요. 고롱고롱고롱고롱 고롱고롱고롱고롱고롱 고롱고롱고롱고롱 좋은 꿈 꾸세요. 고객님, 주무시죠? 나갈 때 계산은 꼭 하고 나가셔야 돼요. 좋은 꿈 꾸세요. <laughs> 안녕하세요.